어서 와. 방탄은 처음이지. Ayo, ladies and gentlemen. 준비가 됐다면 부를게. Yeah. 딴 녀석들과는 다르게 내 스타일로, 내 스타일로. 에요. 밤새 일했지 everyday. 네가 클럽에서 놀 때. Yeah, 딴 녀석들과는 다르게. I don't wanna say yes. I don't wanna say yes. 소리쳐봐 alright. 몸이 타버리도록 alright. 'Cause we got fire higher. I gotta make it, I gotta make it. 쩔어 거부는 거부해. 난 원래 너무해. 모두 다 따라해. 쩔어 거부는 거부해. 전부 나의 노예. 헐, 전부 나의 노예래. 모두 다 따라해. 쩔어. 이런 게 방탄 스타일. 거짓말 wack들과는 달라. 매일이 hustle life.